주봉 역시 전 고가가 지지 구간으로 현재 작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 고점도 지속적으로 돌파를 하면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6월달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up 시켜드릴 수 있는 확실한 정보, 확실한 내용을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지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천주 힌트 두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지금 현재 6월 5일부터 6월 7일까지 국방장관회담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K2 흑표 전차가 지금 820대가 지금 현지에서 생산에 나설 전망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 성장세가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을 오픈하기 전에 그 전에 종목 상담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거 지속적으로 지금 문의가 들어오고 있어요. 물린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네, 만원짜리가 4월 10일 날 92,500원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4.4%에서 한 5% 정도 뛰기로 좀 오름세를 좀 비춘 것 같습니다. 빠지면서 반등 보이고, 빠지면서 반등 보이고, 빠지면서 반등 보이고, 또 빠지면서 횡보하다가 추가 하락을 보여주는데 오늘 좀 오른 수치인데, 이건 역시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매수 타점 반등 구간을 언젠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튬 관련주가 어반 리튬을 비롯해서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였었는데, 이게 왜 올랐냐면은 전 세계 리튬 공급이 앞으로 좀 부족해서 앞으로 가격이 좀 상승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 때문에 오름세를 비쳤습니다. 다만 공매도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자세한 문의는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세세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나갔던 종목들 추천주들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6월 1일 날 일주일도 안 걸렸죠. 6월 1일 목요일 날 추천주가 화인서키트가 나갔습니다. 코드명 1279802입니다. PCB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건 역시 4시 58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유보율도 굉장히 좀 긍정적이죠.
자, 보면은 화이서키트 보면은 오늘 장중에 20% 이상 올랐습니다. 매수가랑 매도가를 모르신 분들은 아마 어제 좀 빠졌을 때 에잇 안 가네 하고 매도를 하고 오늘 날아가는 걸 보고 좀 후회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랑 매도가를 제가 공개해 드리니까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플러스 15% 이상 수익을 실현 오늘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에서 나는 수익이 좀 안 난다, 영상만 보고 참고했는데 그냥 2% 3% 뛰기로 그냥 나왔다 그러신 분들, 어려움을 좀 호소하시는 분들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28%, 12%, 22%, 17%, 7%, 12%, 7%, 6%, 8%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공개적으로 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플러스로 플러스로 6월 달에 상승 전환하면 상계 처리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5월 31일 날 수요일 날 추천주 SPG 나갔습니다. 코드명 058610이고요. 로봇 관련주입니다. 이건 역시 영상을 5시 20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다음날 6월 2일날 플러스 10%까지 오름세를 보였고요. 매수가랑 매도가를 모르신 분들은 그릇만큼 챙겼을 것이고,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보신 분들은 플러스 10%를 챙겼다 못 챙겼다? 챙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돈 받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저는 365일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하고 정확한 정보, 좋은 종목으로 항상 들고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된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은 영상 서포트 지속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상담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확실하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5일 월요일 추천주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064350이고요. 철도나 방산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을 보기 전에 일단 오늘자 시장부터 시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는 코스피고 아래는 코스닥입니다. 아무래도 디폴트 우려감이 좀 해소가 되면서 그러면서 지금 갭상으로 좀 떠서 시작을 했다가 그리고 나서 차익 매물이 좀 출회돼서 코스닥은 좀 밀렸다가 한 10시 반부터 중국의 서비스 PMI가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보다 좀 개선되게 나와서 경기 확장 국면으로 반영이 돼서 지수가 반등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후장 들어서는 좀 매물이 출회됐죠. 앞으로 CPI라든지 FOMC 기준금리 발표를 좀 앞둔 상황에서 좀 매물이 좀 출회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마별로 본다면은 오전장에 리튬 관련주가 가장 강세를 좀 보였었고, 추가적으로 이제 정보 보안, 양자암호 관련주가 엑스게이트가 상한가를 치면서 그러면서 이제 양자암호, 케이씨에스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우리넷이라든지 우리로 강한 흐름을 좀 보였었고, 뒤이어서 재건주라든지 바퀴 달린 쪽, 자동차 부품, 2차 전지, 그리고 사료나 비료, 곡물, 식량, 이런 쪽이 오름세를 가파르게 보였고요. 화장품은 아무래도 하반기도 지속적으로 기대감이 좀 반영돼서 오름세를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후장 들어서는 메타버스, 애플이 헤드셋을 출시한다고 그런 소식 때문에 메타버스 쪽이 좀 치고 올라갔고, 더불어서 AI나 챗봇 관련주, 마음 AI도 그렇고 폴라리스 오피스도 그렇고 이스소프트 이런 쪽이 아무래도 6월 9일 날 챗봇의 아버지인 샘 올트먼이 좀 한국을 방문한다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수주도 좀 기대가 돼서 챗봇 관련주들도 오름세를 덩달아 보였습니다. 자, 모멘텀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대로템 지금 6월 5일부터 6월 7일까지 한국에서 폴란드랑 한국 국방장관 회담을 진행합니다. 주 논의는 양국 간의 방산협력을 위해서 회담을 좀 진행하고요. 아무래도 기존의 현대로템은 K2를 좀 전차를 180대 정도 공급받기로 했다, 공급해주기로 했다라는 그런 계약 규모, 계약을 따내는 그런 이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이 현대로템이 차후에 또 오름세를 좀 보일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작년에도 한 48대 정도 수출 계약을 좀 체결한 적이 있어요. 과거에서도 그리고 미래에서도 2025년도 하반기부터 차례대로 공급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36대는. 그렇기 때문에 매출 상승이 앞으로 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K9 자주포랑 K2 전차 이런 거를 기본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앞으로 현지에서 생산에 나설 전망이라고 해요. K2 흑표 전차를 이게 한 250억 정도 물량이 그 정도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K2 전차는 한 150대 정도를 2028년도까지 지속적으로 생산을 할 예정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출 상승 진행이 되고, 현대로템 관계자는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현재 폴란드 당국이나 생산을 위한 협상을 좀 진행 중이고 있는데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다. 7일까지는 좀 봐야 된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20년에서 30년 장기로 좀 체결된 전망이 좀 우수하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일봉입니다. 지금 현재 작년까지만 해도 23,000원까지 쭉 밀렸다가 반등을 다시 31,000원까지 보이고 나서, 그리고 나서 또 반등세를 중간에 보이다가도 전반적으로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한번 4월 25일 날 37,000원까지 고점이 높아지고 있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난 고점이 지지 구간으로 지금 형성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6월 7일까지 모멘텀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랑 매도가 공략만 알아도 여러분들 수익으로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은 수익 실현 구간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역시 전 고가가 지지 구간으로 현재 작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고 고점도 지속적으로 돌파를 하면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건 역시 언제 매수를 하냐 매도를 하냐, 결국 주식은 타이밍인데 그 타이밍을 좀 노려야 되는데 단타가 아닌 이상은 몰빵해서 비중을 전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비중을 나눠서 접근해야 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게 그래서 언제 분할로 사야 되는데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 왕초보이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에코프로부터 30%, 12%, 29%, 9%, 12%, 5%, 17%, 11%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문자 이벤트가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히든 종목 30명에 한해서 마감 받고 있고요. 30%, 30%, 17% 크게 갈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은 수익이 잘 안 나는 사람들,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6월 5일 월요일 추천주는 현대로템이었고요. 코드명 064350이고요. 영상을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벤트 지금 현재 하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저랑 함께 하면서 20%든 30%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꼭 받아가서 수익을 6월 달에는 좋은 결과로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